안녕하세요, 별남입니다. 컴퓨터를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PDF 파일이 굉장히 익숙하실 텐데요. PDF 파일의 장점이라고 하면 내가 만들어 놓은 문서나 이미지 그리고 PPT 같은 것들을 깨지는 거 없이 상대방에게 전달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일반적으로 파워포인트 파일이든 워드 파일이든 간에 내가 저장해서 보낼 때와 상대방이 보는 화면은 다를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내가 사용하는 폰트가 상대방 컴퓨터에 없다면 제대로 출력이 되지 않는 셈이죠. 이러한 여러가지 이유로 상대방과 문서를 교환할 때 PDF 파일이 표준이 되었다고 볼 수가 있는데, PDF에서 좀 아쉬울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수정이 어렵다는 점이에요. 그런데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면 아주 간단하게 PDF 파일을 수정할 수도 있고 여러가지 다른 포맷의 파일들을 PDF로 변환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앱은 바로 애크로뱃 리더인데요. 이 앱은 사실 굉장히 유명한 앱이죠. 나온 지도 워낙 오래되기도 했고 아마 모르시는 분들은 없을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이 앱을 잘 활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활용 방법들을 좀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애크로뱃 프로를 구독해서 할 수 있는 다양한 여러 가지 프리미엄 기능들까지 모두 다 소개를 시켜드릴 거예요. 특히나 20, 30대 직장인 분들이시라면 필수로 아셔야 될 기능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일단 애크로뱃 리더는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신 것처럼 무료 앱이에요. 그런데 여기에 제가 방금 말씀드린 구독 서비스인 애크로뱃 프로를 구독하게 되면 PC의 경우 애크로뱃 리더 앱이 애크로뱃 프로 앱으로 바뀌게 되고요. 모바일과 태블릿은 무료 앱과 동일한 애크로뱃 리더 앱에서 프리미엄 기능이 활성화되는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모바일과 태블릿에서는 이름은 동일한데 이제 프리미엄 기능만 활성화가 되는 거예요. 먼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PDF는 수정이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애크로뱃 프로 앱을 이용하면 PDF 파일도 수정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예제로 갤럽 리포트 PDF를 불러왔는데요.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 편집을 눌러서 글을 다 수정할 수 있는 게 보이시죠? 여기서 바로 기존에 작성되어 있던 폰트까지도 동일하게 수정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도 PDF 수정이 안 돼서 곤란했던 적이 분명히 있을 텐데요. 제가 이걸 내용을 한번 바꿔볼게요. 지금 수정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바꾸면 굉장히 자연스럽게 수정되는 게 보이시죠? 이제는 여러분들도 이걸 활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도구로 가보면 PDF 내보내기라는 항목이 있을 거예요. 이걸 누르면 여러 가지의 포맷으로 내보낼 수가 있는데요. 워드나 엑셀, PPT 등 정말 다양한 포맷으로 내보낼 수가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PPT를 가장 선호해서 이 PPT를 가장 많이 활용했어요. 이제 PPT로 변환된 파일을 켜보면 방금 여러분들이 PDF 파일에서 볼 수 있었던 이런 표나 글자 그리고 이미지들까지도 완벽하게 변환이 된 걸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부분을 수정해서 다시 PDF로 저장해 주실 수도 있는 거죠. 비단 이렇게 PPT 파일로만 수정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여러 가지 다양한 포맷으로 변환도 가능해요. 만약 워드 파일이 필요하다면 워드 파일로 변환해서 수정할 수도 있고요. 아예 이미지 파일로 변환할 수도 있습니다. 보통 여러분들이 업무를 보실 때 이렇게 PDF 파일이 수정이 안 되다 보니까 이런 데서 좀 난감한 경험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런 프로 기능을 잘 활용할 수 있게 되면 이런 번거로움은 이제 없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OCR 기능을 활용해서 문서를 간단하게 스캔할 수 있는 기능도 제공해 주는데요. 이 기능이 생각보다 정말 유용하더라고요. 여러분들이 회사 생활 하실 때 이제 원본 자료가 필요할 때가 있잖아요. 근데 이럴 때 담당자 이메일도 모르고 어디 연락해야 될지도 모르면 굉장히 좀 난감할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 어도비 스캔이라는 앱을 이용하면 문제가 간단하게 해결되는데요. 이걸 사용하시려면 여러분들이 스마트폰에 먼저 어도비 스캔이라는 앱을 다운받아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스캔을 해서 저장을 하게 되면 여기서 텍스트 인식 기능인 OCR 기능으로 이 안에 있는 모든 내용들이 자동으로 인식돼서 내용으로 보여지게 돼요. 정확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냥 원본처럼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굉장히 인식률이 높아요. 저는 예전에 이런 <laughs> 좋은 기능을 몰라서 이걸 한 장 한 장 다 수작업으로 스캔했던 기억이 있어요. 그때 정말 몇 시간씩 걸렸는데 이제는 굉장히 빠르게 이런 앱을 이용해서 효율적으로 할 수가 있게 된 거죠. 아마 여러분들의 시간을 거의 몇 시간은 줄여줄 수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 기능을 좀 더 재미있게 활용할 수도 있는데요. 만약 여러분들이 뭐 업무 관련 자격증 같은 거 이런 거 공부하고 계신다면 이 기능을 활용해서 여러분들의 그 두꺼운 교재를 PDF로 만들어줄 수도 있어요. 이렇게 만들어진 PDF 파일을 여러분들의 태블릿에 넣어 다니면 이제 무거운 교재와는 안녕인 거죠. 그리고 모르는 단어나 내용이 있으면 빠르게 검색할 수도 있고요. 추가로 강조하고 싶은 것이 있다면 간단한 밑줄 이런 것들도 그을 수가 있어요. 또한 주석도 편하게 추가해 줄 수가 있는데요. 아무튼 이런 건 전체적으로 상당히 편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기능이 있는데요. 바로 보안입니다. 이제 요즘에는 보안이 정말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료가 함부로 노출이 되면 안 되겠죠. 그래서 보안 기능도 제공을 해주는데 굉장히 디테일하게 설정을 할 수 있더라고요. 보안 기능은 애크로뱃 프로에서 제공해주는데요. 여러분들이 작업해놓은 PDF 파일 옆에 있는 탭을 보면 보호라는 탭이 있습니다. 이걸 눌러주면 상단에 암호를 사용하여 보호 이런 항목이 보일 거예요. 여기로 들어가면 암호를 설정해 줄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보기와 편집이 또 있는데 보기는 문서를 열람하는데 암호를 설정할 수 있는 거고요. 편집은 말 그대로 편집을 하려면 암호가 있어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상대방이 내 정보를 편집하는 게 싫다면 편집에 암호를 걸어주면 되겠죠. 그리고 아래 고급 옵션을 보면 암호로 할지 아니면 인증서로 할지 이것도 골라줄 수가 있는데요. 인증서 설정도 여러분들이 자주 쓴다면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고급 옵션으로 가보면 더욱 디테일한 설정도 해줄 수가 있는데요. 문서 인쇄를 하려고 해도 저해상도나 고해상도 이렇게 지정할 수도 있고요. 변경할 수 있는 범위도 지정이 가능해요. 이렇게 세세하게 지정할 수가 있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파일을 공유할 때 상대방이 편집을 하거나 뭐 인쇄하면 안 되는 부분들, 이런 것들을 지정해서 설정하면 걱정 없이 공유할 수가 있는 거죠. 아무튼 이렇게 설정을 해주면 이제 파일 제목 옆에 보면 보안이라는 항목이 보이시죠? 여러분들의 파일이 안전하게 보안 설정이 되었다는 표시입니다. 이 외에도 파일 결합 기능도 있는데요. 이걸 이용해서 여러 가지 문서들을 합쳐서 하나의 PDF 파일로 결합하는 것도 쉽게 가능하고요. PDF 파일의 크기를 축소할 수 있는 기능도 제공합니다. 이것 말고도 다양한 기능들이 더 있긴 한데 오늘은 제가 가장 만족스럽게 사용했던 기능들에 대해서 좀 알려드렸어요. 그리고 제가 영상 초반에도 말씀드렸는데 이러한 기능들은 여러분들이 애크로뱃 프로를 구독하셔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료 앱인 애크로뱃 리더 앱에서는 이 기능이 조금 제한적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좀 구분하기 쉽게 제가 뭐가 되고 뭐가 안 되는지 표를 한번 가져왔어요. 이제 차이점이 좀 보이시죠? 애크로뱃 리더 앱에서는 간단하게 PDF 파일을 보거나 주석을 남길 수가 있고요. 인쇄도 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이 애크로뱃 프로를 구독해 주시면 제가 계속 설명드린 PDF 편집이나 파일 변환, 서명이나 추적과 같은 이런 기능들이 모두 활성화가 돼요. 가볍게 PDF 파일을 보거나 인쇄 정도만 하신다면 무료 버전으로도 충분하지만 제 생각에는 이런 기능이 필요하신 분들이 꽤 많을 것 같은데 업무를 보거나 공부하는 데 필요하시다면 애크로뱃 프로 플랜을 한번 구독해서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애크로뱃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알아봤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별남이었습니다. 바이.